안녕하세요, 하늘양. 이곳은 두려움 없는 소녀 동상 앞입니다. 하늘양, 당신의 아름다운 미소와 순수한 마음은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겁니다. 비록 이 세상에 시간이 짧았지만 당신이 남긴 사랑과 추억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. 당신의 용기와 순수함을 기억하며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. 하늘양, 이 꽃은 우리 평화의 소녀상 할머니들에게 드리려고 만든 건데 뉴욕에 그 할머니 동상이 없어요. 그래서 이곳에 당신을 기억하면서 놓아드리겠습니다. 못다 핀 이 장미는 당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상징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이어받아서 꼭 멋진 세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. 이름 기도하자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주님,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